아버지가 직접 세운 사립학교인 뉴 빌리지 리더십 아카데미에 다녔습니다. 그러나 이 학교는 얼마 지나지 않아 자금난으로 문을 닫았고 제이든은 홈스쿨링을 받게 되었죠. 윌 스미스는 아들이 학교에 앉아있는 것보다 자신을 따라다니며 배우는 게 훨씬 낫다고 믿었습니다. 자연히 제이든은 또래 친구를 거의 사귈 수 없었고 어른들과 어울리며 나는 남들과 다르다, 나는 남들과 다르다.
Go around sometimes and I hang out with other people that are my age and they're just
Yeah.
dude, when we talk about like the political and economic state of the world right now.
영상을 보면 제이든은 아버지의 손아귀에서 벗어나고 윌 스미스는 절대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아버지의 손아귀에서 벗어나고 싶어하지만 절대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스미스는 절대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절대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이런 모습은 계속해서 반복.
이런 모습은 계속 통제하려는 건 처음 있는 일이
아들을 통제하려는 건 처음 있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제이든의 인생 커리어까지 직접 설계 TV 다큐멘터리를 보다 아들과 함께 재난을 탈출하는 스토리를 떠올렸다고 합니다. 이 스토리를 기반으로 애프터 어스라는 영화를 기획해 감독을 설득하여 아들 제이든을 주연으로 밀어넣었죠.
제이든을
윌 스미스는 영화를 3부작으로 만들 원대한 꿈을 가지고 시작. 어떻게 이렇게 지독하게 형편없는 영화를 끈질기고 집요하게 만들어낼 수 있었단 말인가. 언론의 반응은 냉혹했고 비난은 고스란히 제이든에게 쏟아졌습니다.
냉혹했고
사람들은 아버지 백없이 성공할 수 있을까? 이 영화 참패가 그 의심을 증명하는 것처럼 비춰졌죠. 영화 내내 그의 얼굴은 한 대 맞은 엉덩이 같아 보였다. 깊은 물속에 던져버린 것 같다. 다음 작품은 세계적인 대배우 성룡과 함께 주연을 맡은 베스트 키드. 이번에도 제이든 스미스는 베스트 키드의 제작자가 다름 아닌 윌 스미스와 제이다 핀켓 스미스 부부였기 때문에 버라이어티 잡지는 이 영화를 두고 아들을 주연 스타로 만들기 위한 계획형 작품. 하지만 그의 커리어는 그의 부모님 때문에 망가지게 됩니다. 제이든은 SNS에 아무도 이해할 수 없는 진지한 글을 남기고 왜 아무도 외계인이 진짜고 정부가 그걸 알고 있다는 걸 말하지 않는 거야. 빛의 정의가 뭐야? 철학적인 질문을 나는 좋은 냄새가 나지 않지만 나쁜 냄새가 나지도 않아. 모호한 자기 고백을 하기도 했다. 사람들은 이런 제이든의 글을 보고
cringe, 오글거린다며 비웃고 조롱했습니다.
cringe, 오글거린다며 부정을 결국 제이든은 깊은 상처를 받았고 모든 원인을 아버지에게 트위터에 윌 스미스의 우스꽝스러운 아들이 아니었다면 나는 평생 존경받는 현인이 될 수 있었을 텐데 아빠를 원망하는 자 사람과 시간을 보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비웃고 조롱. 아빠를 원망하는
실제로 제이든 스미스는 현실보다 온라인에 파묻힌 생활, 남들과 다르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었던 제이든은 이제는 현실 속에서도 특이한 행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남들과 다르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었던 제이든은.
살아있는 이구아나를 인형처럼 매달고 등장해 짝짝이 신발을 신고 다니며 드레스를 입고 거리를 활보. 사람들이 비난을 쏟아내자 드레스라는 건 존재하지 않아 또다시 모호한 트윗으로 인터뷰에 나와서도 제이든은 자신만의 세계를 강조.
Some things I have done that are very iconic, wearing the skirt in Louis Vuitton, or like crying in my music videos.
하지만 대중들은 그의 자신감을 거만함으로 받아들였고 늦게 찾아온 사춘기에 불과하다며 비난했습니다.
You just don't understand.